제가 낀 쿠나이 셋 영상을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그 영상을 찍은 지 너무 오래돼서 지금은 5회차 꽤나 많이 한 상태인데 지금 낀 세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탯은 정신이 필요가 없습니다. 쿠나이 세트는. 그래서 인내랑 주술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데 이 두 가지 위주로 찍으시되 5회차까지 들어서면 200까지 찍힙니다. 이렇게 분배를 해주시고요. 영역도 적당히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육체를 찍어 주시면 되는데 쿠나이는 어차피 근접전을 잘 안하기 때문에 육체는 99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로 찍어 주시고요. 보정 강화는 제가 1000으로 해놨는데 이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수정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칭호는 획득 화면 보시면 랜덤인데 인간에게 주는 공격력을 그리고 그 요괴에게 주는 공격력 그렇게 해서 밑에 보시면요, 요괴 근접력이 13% 그리고 인간은 14.5% 추가 데미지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조절을 하시면 되겠고, 세트는 지금 이가 셋이 아니고요, 쓰쿠요미 은총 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7개 장비 시에 우측에 보시면 음양술 술법력이, 그러니까 부적이 회복됩니다. 30% 확률로. 그래서 부적을 거의 마음대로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쓰쿠요미 은총을 추천드리고요. 2도도 쓰쿠요미 은총입니다. 원거리 무기도 쓰쿠요미 은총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원거리 공격 시에 가드가 관통돼야 됩니다. 두 가지 다 옵션이 가드 관통이 있죠.
그리고 한 가지는 견고함이 낮으면 데미지 증가, 그리고 한 개는 메뉴에 있죠. 적의 견고함이 높으면 데미지 증가. 둘 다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히라이시는 원피감이 25%이기 때문에 끼는 거고요. 다테나시도 당연히 원피감 때문에 끼는 거고요. 히라이시 허벅지도 세트 효과를 보기 위해서 끼는 거고, 요건 스쿠요미고요. 야샤카니는 당연히 하나는 껴야 됩니다. 가급적 옵션에 투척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게 옵션이 더 많으면 좋겠죠. 요거는 투척 데미지 높아지려고 낀 겁니다. 그리고 계승옵은 투척 데미지, 투척 데미지 2배, 투척 데미지인데 장갑에는 투척 데미지가 있고 쿠나이 증가 데미지 두벌구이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피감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요즘 나눔 받으시면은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원피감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상의는 다테나시, 이건 제작템인데요. 체력이 저렇게 550 높아집니다. 이것도 제작한 건데 운이 좋아야 됩니다. 투구에도 원피감, 상의에도 원피감, 장갑에는 계승옵으로 원피감, 이렇게 해서 원거리 무기로 받는 피해 감소가 102.2%네요. 그리고 수호령은 네코마타, 그리고 부수호령은 다누키. 왜냐하면 중간에 보세요. 스쿠모 무기 사용 종료 시 인술 아이템 회복. 이가셋을 꼈을 때는 극딜을 위해서 엔코가 아니고 엔쿠, 엔쿠하고 부수호령을 교쿠토 이렇게 낍니다. 그러면 극딜이 나와요. 이가셋을 입었을 때는. 근데 지금은 스쿠요미를 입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극딜을 넣으려고 하면 넣을 수도 있겠지만 잘 안됩니다. 스쿠요미이기 때문에 이가셋 자체가 없기 때문에 쿠나이가 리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쓰쿠요미 은총을 받으면서 쿠나이가 리필이 되는 네코마타하고 다누치를 수호령으로 써야 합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스킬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피해를 입지 않은 적에 대한 근공 2도에 챗 1격의 2치 요거 찍어 주셔야 됩니다. 열십자는 제가 2도를 가끔씩 쓰려고 찍은 스킬인데 굳이 뭐 찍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창 스킬에 찌르기 2치, 이게 쿠나이가 찌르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다 찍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도끼에 가서 체력을 눌러줘야 되니까 안검법을 만땅 찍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슬낫에 인차 정도는 배워주셔야 됩니다. 사슬낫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오이도 찍어줬습니다. 대퇴도에는 찍을 게 없어요. 그리고 톤파도 없고요. 닌자 스킬은 어차피 인술, 주술 둘 다 200이기 때문에 포인트가 남습니다. 그래서 뭐 막 찍어 주셔야 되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호랑이 달리기 술법, 위태천, 버프류는 다 찍어 주셔야 됩니다. 회피, 지금 포인트가 남아있죠. 여전히 이제 찍어도 됩니다. 고양이 걷기 술법, 요것도 은둔에서 지나갈 때 꼭 필요한 스킬이라서 찍어 주셔야 됩니다. 뭐 찍어도 되니까 찍어주고, 오이는 바로 발동되는 밑에 거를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주술 오이는 마찬가지로 아래 거 바로 발동되는 거. 그리고 극근부, 지둔부가 가장 중요하죠. 요거 만땅 무조건 찍어 주셔야 되고요. 포인트가 보시다시피 255점이 남습니다. 충분하게 남으니까 찍으셔서 사용해 보셔도 되는데, 일단 제가 찍은 걸 보면 저항력 다 찍어줬고요. 그리고 영탄부 무조건 찍어야죠. 쿠나이를 던지려면. 이 영탄부는 투척 데미지 사용 시에 일정 확률로 소모가 되지 않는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강령부, 탄령부가 있어야 됩니다. 적중 시에 암리타가 생성되고 가산량이 증가되는 두 가지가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그 외에는 됐고, 이제 무기 스킬 맨 아래로 가면은 사격법 연마, 이걸 될 수 있으면 가장 많이 찍는 게 제일 좋습니다. 원거리 공격력 300이 최고인데 지금 포인트가 55포인트가 필요한데 없기 때문에 못 찍었습니다. 어차피 3차예요. 크게 차이 없으니까 이렇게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스킬 세팅은 당연히 극근부, 지돈부가 있어야 되죠. 그리고 리필 시키려면 스쿠모를 발동시켜야 되기 때문에 영석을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좋고요. 당연히 영탄부 던지고 쿠나이랑 난사 쿠나이를 던지겠죠. 수리검도 가끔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세팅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탄령부, 강령부 두 가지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선신부, 호신부는 때에 따라 한 번씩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꿔치기 술법을 써야 되겠죠. 필수입니다. 그리고 바로 발동되도록 해야 이게 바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가지: 첩자술법, 호랑이 달리기 술법, 바꿔치기 술법, 고양이 걷기 술법. 특히 이거는 무간지옥 할 때 정말 필수 스킬이기 때문에 무조건 찍으셔서 단축키에 넣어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이렇게 세팅하면 되고, 사냥 영상은 제가 올린 영상 보시면은 참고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